신앙생활도 그런, 그러니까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면 결국은 망한다.
아멘. 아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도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서 쫓겨났다. 그리고 정말 성령으로 산 자만이, 그 국회의원 그분도 이름은 내가 될 수가 없죠. 근데 얼마나 유능한지 몰라요. 말도 잘하고 법도 많이 알고. 그런데 감옥 가버려. 50억 꿀꺽. 아무리 유능한 변호사라도 1년 반 만에 어떻게 50억을 할 수가 있어요. 거기는 분명히 부정이 있다. 그런데 주는 사람도 감옥 가고 받은 사람도 감옥 가고, 그게 뭐냐? 육신대로 물질의 노예가 된 거죠. 우리는 성령으로 살면 이거 거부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의 사람이 되면 누가 돈 줄게, 너 밥 줄게, 너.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빗나간 건 또 어느 분이 그런 말을 해요.
아멘. 아멘.
창녀가 몸 팔아서 헌금하면 그 헌금 하나님 안 받으시냐고. 하나님은 그렇게 창녀가 몸 파는 돈이라도 그 창녀도 불쌍한 사람 아니냐고. 그런데 성경에서는 창녀가 몸 파는 돈은 받지만 안 받는다. 가져오지 마. 더럽다. 하나님은 더러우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헌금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
더러운 건 아니요. 깨끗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고 고난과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다가 그 담은 100원이든 액수는 상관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바칠 때 받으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째째하신 분이 아니에요.
아멘.
같이 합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령님에게 이끌림을 받는 사람은 율법 아래 있지 않다. 그 말은 율법적으로 책망받을 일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책망받을 일이 없다.
아멘.
성령님에게만 붙어 살면 문제가 없다.
아멘.
그 말이에요.
아멘.
네? 우리요 신앙생활만이 아니라 사회생활에 있어서도요 멘토가 확실하면요 그 사람은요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네?
아멘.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정치하시는 분들도 무슨 대통령이 되든지 뭐가 되든지 그러면 그 전직 대통령들 찾아가서 인사하잖아요. 인사. 예? 그리고 막 돌아가신 대통령들 가서 산소에 가서 또 인사하잖아. 왜? 박정희 대통령의 그 정신, 새마을 정신, 새마을 운동 정신, 못 먹고 배고프고 못 살 때 그들의 새마을 운동 정신을 막 개봉해가지고 정신을 깨어나게, 그리고 지붕개량, 길개량 막 해가면서 고속도로도 내고 그 정신을 가서 깨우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님에게 이끌림 받으면 성령의 정신, 하나님의 정신, 예수님의 정신.
아멘. 아멘.
간음중 잡힌 여인도 율법으로는 때려 죽여라. 그러나 예수님은 죄 없는 자가 먼저 쳐라. 그래서 결국 간음중에 잡힌 여인도 주님 앞에 끌려왔을 때는 용서해 주시고 불쌍 그리고 궁핍한 자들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떡을 만들어 주시고 밥을 만들어 주시고 풍랑 중 잡혀가서 풍랑 중 물에 빠져들어가는 베드로 주여 살려주세요.
아멘. 아멘.
딱 잡아서 풍랑아 잠잠하라 해가지고 풍랑 잠잠하게 만들고 건져주시는 주님.
아멘. 아멘.
주님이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네? 네.
아멘.
그래서 잠언서에 뭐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마라. 악한 자 대적. 이게 성령님이 하시는 악한 자 대적하면 길거리 지나가다가 지나가는 개 귀때기 잡지 말라 그 말이요.
아멘.
이놈의 개새끼 잡지. 잡았다면 딱 거기서 손에 물려. 잡지 마라 그 말이요.
아멘.
그래서 한 번은 이거는 그냥 뭐 저도 들은 얘기예요. 공자 선생님이 제자들을 한 10명을 데리고 쫙 행길을 지나가는데 어떤 술 취한 주태배기가 사거리에서 바지를 절반을 내려놓고 비척거리면서 거기서 오줌을 싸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자들이 야, 저놈은 이제 우리 공자 선생님한테 이제 혼그냥 났다. 큰일 났다. 야, 힘 좀 쓰는 너희들 야, 정신 차리고 있어라. 저놈의 선생님한테 못 달라들게 딱 준비하고 있어라. 그래가면서 지나가는데 공자 선생이 그리 지나가다 그 술 취한 사람은 사거리에서 오줌 싸는 걸 보고 저쪽으로 피해서 지나가. 선생님들이, 선생님! 우리는 조금만 잘못해도 야단치시더니 아까 그 주정뱅이는 왜 피해서 지나오셨어요? 공자왈, 너희들은 양심이 있고 진실하게 살기를 노력하는 사람들 아니냐. 너희들한테 야단치면 너희들은 고친다. 그 주태배기는 야단치면 미친 개처럼 나한테 물고 늘어진다. 안 고쳐진다. 그런 사람은. 거기서 지혜를 얻었다는 거예요.
아멘.
사람도 사람 될 만한 사람이 있는겨. 네?
아멘.
그러니까 뭐냐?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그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막 누구한테 가서 싸우려고 덤빌 것도 없고, 우리 십자가 보고 나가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기 바쁘고 찬송하기 바쁘고 말씀 보기 바쁘고.
아멘. 아멘.
누가 연락이 와요?
아멘.
아, 나 좀 바쁜데. 아니 뭐 어떻게 맨날 그렇게 바쁘대요? 예, 맨날 바빠요. 나 누구 좀 만나려고. 누구를 그렇게 만나냐고. 왜 이렇게 바쁘냐고. 너는 알 거 없어. 나는 오늘도 주님을 만나야 되고 오늘도 성경 보기 바쁘고 기도하기 바쁘고 찬송하기 바쁘고.
아멘. 아멘. 아멘.
찬송. 교회 가가지고 청소하고 십자가 그리고 뭘 청소를 해도 나는 바빠.
아멘.
성령님 안에 있으면 책망받을 일이 없다.
아멘.
그러니까 율법 아래 있지 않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책망받을 율법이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너 못 잘 할 일이 없다 이거야. 성령님의 인도받.
아멘.
그러니까 우리 영혼은 성령을 사모하는 거예요.
아멘.
육신은 육체의 양식은 떡이지만 영혼의 양식은 하나님 말씀.
아멘.
같이 육체의 양식은 떡이요, 영혼의 양식은 말씀.
떡을 말씀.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영으로 그냥 육체 가운데 사니까 이걸 갖다가 어떤 사람은 그래요. 어떤 사람은 속에 회충이 많아가지고 회충 죽이려고 농약을 조금 마셨디야. 죽었어 살았어. 회충 죽이려고 농약을 마셨디야. 이거는 아니에요. 육신도 귀한 거예요.
아멘.
육신이 너무너무 귀해. 여러분 육신이 건강할지어다.
아멘.
육신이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육신의 소욕, 육신이 바라고 원하는 게 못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것만 살랑살랑 내 육체야 요건 오지 말고 말씀 보자. 이거 세상으로 가지 말고 오늘은 주일이다. 이렇게 하면서 달래가면서 하나님 안에 와서 성령 충만하면 그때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고 간다. 그게 성령님에게 이끌림 받는 게 성령 충만이고 신앙생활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여러분은 성령님이 이끌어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성령께 같이 한번 읽어요.
아멘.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네, 말씀으로 산다.
아멘.
말씀으로. 자, 우리가 왜 성령 충만해야 됩니까? 누가복음 4장 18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아멘.
성령으로 사니까 복음도 전하게 되고 포로된 자가 자유하고 눌린 자가 다시, 네?
아멘.
눌린 자 죄악에 눌려있고 질병에 눌려있고 가난에 눌려있어요. 여러 가지 해야 할 육신의 일들이, 육신은 자꾸 짐을 지어줘. 그러나 성령 받고 성령이 들어오시니까 자유함을 주셔. 성령이 용기를 주시고 성령이 지혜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자유함을 주신다 그 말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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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유함을 계속해서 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니까 성령님이 오시니까 성령님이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
아멘. 아멘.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 부인했잖아요. 예수님이 그러셨어. 네가 오늘 날이 밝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지만 너 깨닫고 돌이켜라 주님.
아멘.
그런데 베드로가 딱 새벽닭이 꼭기요 그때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난 거예요.
아멘.
바로 성령이 그 음성 들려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님의 음성을 끊임없이 듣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성령님이 생각나게 해주신 누구 말씀?
아멘.
예수님의 말씀. 그냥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육신대로만 살면 시어머니한테 소방 맞은 거, 시집 오던 첫날부터 내가 시집살이 시작됐다고. 우리 어머니는 시집 오신 지 50년인데 막 그걸 또 얘기해. 어머니 이제 그만 그만 <laughs> 그만 그만. 왜 그걸 또 안 잊어버리는지 몰라. 네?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멘.
사람의 생각, 사람의 어떤 그 상처 같은 거는 성령님이 치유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 치유해 주시는. 계속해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이가 뭐냐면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는 성령님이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예수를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낙심하고 좌절할 때 얘야, 예수님이 바로 널 위해서 죽었잖니. 너를 사랑하시잖니.
아멘.
예수님이 바로 너를 사랑해서 피 흘린 거 아니야. 예수가 바로 널 위해서 채찍을 맞고 가시관을 쓰신 거 아니야.
아멘.
힘을 가져라, 용기를 가져라, 꿈을 가져라, 믿음을 가져라.
아멘. 아멘. 아멘.
성령님이 외쳐주시고
아멘.
성령님이 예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의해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시니까 그때부터 마귀에게 눌린 자 고치셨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육체대로 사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내 영혼이 성령받아 내 영이 성령님 의지하고 성령께 이끌림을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쳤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눌린 자.
아멘.
나만 자유한 게 아니라 남들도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아멘.
성령에 대한 희망도 없잖아. 그냥 돈이나 미품 생기면 그죠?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교회 다니다가 죽으면 천국 가겠지. 그런 아주 그냥 그 길가 같은 믿음 갖지 마세요. 야무지게 말씀을 가지세요.
아멘.
나 오늘부터 성령으로 능력을 행하리라.
아멘.
오늘부터 성령을 힘입어 자유함을 얻고 용기를 얻고 꿈을 얻어서 전도자가 되리라, 기도자가 되리라, 능력자가 되리라 해야 된단 말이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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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아멘.
그런 마음 갖지 않고서는 보세요. 일주일에 1시간 예배 드리는데 그동안 설교 30분 듣는 거예요. 테레비 일주일 텔레비 켜놓지. 이 말 듣지 저 말 듣지 어떻게 그 세상을 이깁니까?
네.
집에서도 말씀 듣고 성령님 모시고 성령님 의지하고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 눈 감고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라라바이 카라리 어라바이 세레리 그냥 입에서 막 방언이 나가야 돼 계속.
아멘.
그러면 성령님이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날마다. 자, 같이 봅니다.
아멘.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 계속해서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오직 아멘. 그 다음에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무엇으로 거듭나? 무엇으로 거듭나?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여기에 물은 말씀이잖아요.
아멘. 아멘.
물은 말씀이요. 아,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 들어간대.
아멘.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날 틈이 없어. 맨날 좋은 옷 입고 좋은 거 먹고 육체대로만 살고 있으니 언제 거듭나냐고. 이 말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아멘.
거듭나야 하늘나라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거듭나질 못하니까 세상에 대한 미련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 신앙생활에 그 사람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겠냐고.
주님.
오늘부터 하나님 앞에 붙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계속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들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가 육체를 이기려고 억지로 힘쓰고 뭐 한 것도 없어요.
아멘.
성령 충만 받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성령님이 육신의 소욕을, 예, 육신아 잠잠해라, 잠잠해라.
아멘.
너는 그냥 따라보기만 해. 그러니까 전도할 때 입만 벌려줘. 밥 먹을 때 밥만 입만 벌려. 그냥 성령님이 주인이시고 육신은 종이 돼야 된다.
아멘. 아멘.
육체가 주인이 돼버리면 어느 국회의원처럼 큰 거 맞고 감옥 가고 돈 뺏기고 명예 잃어버리고 집안 망해버리고.
주님.
남의 일이 아니에요. 바로 저나 마찬가지 동시대에 사는 것.
아멘.
다시 한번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는 성령 충만해서 성령님에게 은혜 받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아멘. 아멘. 아멘.
다같이 읽어요. 다같이 크게 시작. 주의 성령이 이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내게,
아멘.
눌린 자를 자유롭게, 성령님이 자유롭게 하시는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자유해야 돼.
아멘. 아멘.
세상 근심 걱정 뭐 염려 그저 질병에 눌려있는 거 팍팍 물리쳐버려.
아멘.
성령이 하시는 일이야.
아멘. 아멘.
성령의 사람이 될지어다.
아멘.
다시 한번 이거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으로 전도자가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말씀으로 말씀 말씀 시작.
아멘. 아멘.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 충만 받아놓고 성령께 이끌려 사니까 성령님이 기도하신다고 내 안에서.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어떤 데 보면 애기들도 막 울다가 울다가 잠들어면 막 이렇게 흐느끼잖아요. 예? 그런데 성령님도 그래요. 기도하다가 어떤 때 제가 성전에서 지금 저 뭐야 그 무슨 1인용 침대 지금 성전에 갖다 놓고 거기서 어떤 날 막 방으로 막 기도하다가 이렇게 그냥 찬송 틀어놓고 잠깐 자는 거예요. 새벽에 자다 보면 나도 막 이러면서 아니 이게 내가 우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애기가 흐느끼는 것처럼 이럴까? 그때 벌떡 일어나서 기도한 건 성령이요. 이 나라 어떡합니까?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세요. 그러면서 또 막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그런 기도가 되는 거예요. 예?
아멘.
성령님이 정말로 말할 수 없는 탄식하면서 하나님, 이 아무개 집사가 이게 하나님 딸인데 어떡합니까? 자꾸 딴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멘. 아멘.
믿음이 있는 사람인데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이게 사단마귀가 끌려갑니다.
아멘.
육신의 정욕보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이 기도해 주신대. 알아서 성령님이 놀라운 축복이죠.
아멘. 아멘.
계속해 봅니다.
아멘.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성령님이 간구해 주시는데 그것도 성령님이 아무런
아멘. 아멘.